이곳을 주목하세요. 숨어있던 체험자도 느낀 이상현상.
소금물을 삼키지 않기 위해서 어금니를 꽉 깨물고 있었는데
문화재 공간을 귀여운 어린이 여러분.
을 열 번 했는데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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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혼숨.
아, 아,
혼자서 숨바꼭질?
어!
맞아요?
맞습니다. 어떻게 혼자 숨바꼭질 하지 싶죠.
그러니까.
응.
바로 내 자신의 영혼과 숨바꼭질을 하는 거예요.
아, 진짜 무섭다.
일단 내 영혼이 인형에 깃들게 하고 난 다음에 뾰족한 물건으로 인형을 찔러요. 그리고 나는 숨습니다. 그러면 공격당한 이 인형이 화가 나서 자신을 찌른 사람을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럴 때 인형이 나를 찾지 못하도록 꼭꼭 숨어 있으면 이 혼숨에서 이기게 되는 거거든요.
아하.
그런데 이 모든 주술이나 강령술에는 이렇게 금기사항 같은 게 있잖아요. 혼숨에도 금기사항이 있었어요. 세 가지. 첫 번째, 인형에게 피를 넣지 말 것. 두 번째, 인형에게 사람 이름을 붙이지 말 것. 세 번째, 인형을 찌를 때 칼 같은 날붙이로 찌르지 말 것.
어. 어.
자, 이 세 가지 금기사항을 이야기가 진행되는 동안 잊지 말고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음.
예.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 우리 민재 씨가 고등학생이었을 때였어요. 민재 씨는 정말 이 괴담에 푹 빠져 있었죠.
음. 그런 것도 많죠.
어. 친구들 사이에서도 괴담 매니아라고 굉장히 유명했었대요.
음.
우리 민재 씨가 아, 막 또 새로운 주술이 없나? 인터넷을 막 검색하고 있는데 우리 민재 씨의 가슴을 뛰게 하는 제목이 하나 있는 거예요.
음.
어.
그렇죠?
절대 따라하지 말 것.
아.
혼자 하는 술래잡기 후기. 어, 그러니까 얼마나 궁금해요.
아, 궁금하지.
그러니까
바로 클릭을 딱 해봤더니 따라하지 말라면서 너무 자세하게 하는 방법이 막 나와 있더래요.
나와 있어. 아, 따라오고 싶겠다.
더 하고 싶죠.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나 꼭 해봐야겠다. 이러고 자세히 읽어보니까 약간 무서운 내용들이 점점 나오기 시작하더래요.
음.
최악의 경우 이 인형에게 내 영혼을 뺏길 수 있다.
음. 아.
이런 얘기를 또 들어보니까 아무리 괴담을 좋아하는 민재 씨도 조금 무서운 거예요.
오호.
어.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아, 민재 씨 친구 중에 희준 씨라고 민재 씨처럼 괴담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아, 어.
그 친구랑 같이 하면 되겠다.
음.
근데 민재 씨의 속내는 또 다른 이유가 있었는데 우리 희준 씨 어머니가 무당이신 거예요.
아, 아,
아, 그럼 약간 그 끼가.
혹시나 주술이 잘못되면 우리 어머니가 이제 좀 커버를
아, 아,
그렇지.
어, 안전하게 좀
그렇지.
안전판으로.
해주지 않으실까 네.
어.
이런 생각을 한 거죠. 희준 씨는 생각보다 쉽게 어, 이 제안에 응하게 됐어요.
음.
근데 때마침 우리 희준 씨네 어머니가 굿 때문에 지방에 내려가신 거예요.
절호의 찬스네.
희준 씨네 집에서 이제 주술을 할 건데 너무 이거 완벽한 타이밍이잖아요.
그렇죠.
거사를 치르는 당일날 이제 민재 씨가 여러 가지 재료를 가지고 희준 씨네 집에 도착했어요.
챙겨왔어?
아이, 다 챙겨왔지.
빨리 빨리 들고 와.
민재 씨가 야, 준비됐지? 아, 준비됐지. 그리고 우리 엄마 부적 몇 장 이렇게 훔쳐왔어. 부적 얘기를 들으니까 민재 씨가 갑자기 용기가 막 솟는 거예요.
안심이 되니까.
음.
어.
일단 두 사람은 인형의 배를 갈라서 안에 있는 솜을 빼냈어요.
음. 네.
그리고 미리 잘라둔 이 손톱을 집어넣으려고 하는데 민재 씨가 속으로 아, 이거 원래 혼자 하는 주술인데 둘이 했다가 망하는 거 아니야?
음.
싶은 거예요.
어.
뭔가 더 강력한 주술, 강력한 주문이 필요할 것 같아서
어.
네.
우리 여기다 피 넣자.
야, 피는 넣지 말라고 했잖아.
야, 원래 주술엔 피가 들어가야 더 강력해지는 거야. 아, 조금만 넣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금기사항 첫 번째, 인형에게 피를 넣지 말 것.
말라.
민재 씨는 일부러 손끝을 바늘로 찔러서 피를 냈어요. 그리고 이 손가락에 난 피와 손톱을 같이 인형 배에 넣고 빨간 실로
까지.
어, 인형 배를 꿰맸어.
꿰맸어요. 아, 맞다. 우리 이 인형의 이름을 뭐라고 하지?
민재, 희준, 민희로 하자.
야, 사람 이름 붙이면 안 된다니까.
이름을 붙여야 더 강력해지는 거야. 민희라고 하자.
아, 알았어, 알았어.
기억나시죠? 두 번째 금기사항.
네. 이름을.
인형에게 사람 이름을 붙이지 말 것까지 어기게 된 거예요. 이제 화장실로 가서 두 사람의 영혼이 깃들 이 인형을 세숫대야에 넣고 물을 받습니다.
음? 네.
그리고 민재 씨는 온 집안의 불을 다 껐어요.
음.
그리고는 거실에 있는 티비만 이 심령 현상을 관찰하기 위해서 켜뒀어요.
음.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본격적으로 영혼을 깨우기만 하면 돼요. 세 시가 되자마자 민재 씨는 이렇게 외치기 시작했어요.
에?
첫 번째 술래는 민재, 첫 번째 술래는 민재, 첫 번째 술래는 민재. 이렇게 술래를 세 번 외치고 희준 씨도 똑같이 두 번째 술래는 희준, 두 번째 술래는 희준, 두 번째 술래는 희준. 그리고는 인형 앞에서 이렇게 외쳤어요.
미니 찾았다. 미니 찾았다. 미니 찾았다.
민재 씨는 부엌에서 챙겨온 식칼을 꺼냈어요. 그 순간, 야! 뭐 하는 거야?
이게 있어 보이잖아. 아, 이걸로 해야 더 강해진다니까. 더 쫄았냐?
쫄아? 누가 쫄아? 야, 해.
마지막 금기사항. 날붙이로 찌르지 말 것. 이 모든 금기사항을 어기게 됩니다. 자, 이제 인형에게 영혼을 깃들게 할 주문을 겁니다. 세 번째 술래는 미니, 세 번째 술래는 미니. 민재 씨는 희준 씨와 함께 뛰어서 방에 들어가고 문을 잠가서 음. 꼭꼭 숨어 있어요. 그래야 이제 인형이 자신들을 못 찾을 테니까. 이 컵 안에 액체가 있었는데 이 두 사람은 이거를 입에 가득 머금고 있었어요. 소금물.
응?
왜, 왜?
왜?
이 소금물을 머금고 있으면 주술을 건 사람이 이 심령 현상을 관찰하는 동안 인형이 다가오지 못한다고. 그렇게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이 지났어요. 거실에선 지루한 뉴스 앵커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죠.
문화재 공간을 보존만 할 것이냐 아니면 활용해야 되는지 말이죠.
민재 씨는 아, 망했다 싶어서 몸을 일으키려는 순간
김성우 기자의 함께 보도 보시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거실에서 들리던 뉴스 앵커의 목소리가
어.
끊겼어.
끊긴 거예요.
어.
그 순간 정적을 뚫고 철퍼, 철퍼, 철퍼 물기를 가득 머금은 무언가가 거실을 걸어오면서 점점 소리가 커지더니 두 사람이 숨어있는 이 방문 앞에서 딱 멈추는 거예요. 민재 씨하고 희준 씨는 벌벌벌 떨면서 실수로 소금물을 삼키지 않기 위해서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어금니를 꽉 깨물고 있었는데 거실에서 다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요.
응.
문화재 공간을 보존만 할 것이냐 아니면 활용해야 되는지 말이죠.
아, 아씨! 아씨, 놀래라.
이렇게 익숙한 뉴스 앵커의 목소리가 들리니까 아, 뭐가 잘못됐나 보다 생각하고 어금니에 줬던 힘이 풀리려는 찰나
슈팅을 열 번 했는데
어, 이건 어?
채널이 바뀐 건지 이번에는 드라마 대사가 들리는 거예요. 그러더니
어린이 여러분들이 함께 네.
아이들
다시 채널이 바뀌면서 무한도전에
계속 바뀌네?
어, 아까
응.
출연자 목소리가 들리는 거죠.
유재석 목소리였어. 오.
마치 누군가가 거실에서 채널을 계속 바꾸고 있는 거죠.
계속 리모컨 돌려놓.
그렇게 계속해서 바뀌던 채널은 바뀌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어.
문화재 공간을
슈팅을 열 번 했는데
귀여운 어린이 여러분들,
문화재
슈팅을 열 번 했,
야야야야.
뭐야, 뭐야, 이거
문화재
열 번,
왜, 왜 이러는 거야?
어린이 여러분들,
문화재 공간
슈팅을 열 번 했,
귀여운 어린이,
문화재 공
열 번 했는
어린이,
어.
열, 문, 열, 문, 열, 문, 열, 문, 열.
오,
아!
문 열, 문 열, 문 열, 문 열.
들리시나요?
어.
소름 돋는다, 야. 오호.
문 열어, 문 열어. 민재 씨랑 희준 씨는 이 소금물을 어떻게든 입에 머금고 있으려고 정말 발버둥을 치면서 자기도 모르게 이 희미해져가는 이 정신을 붙잡기 위해서 정말 애를 쓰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날카로운 걸로 문을 긁는 소리였어요.
밖에 누가 있네.
그 순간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하게 돼요. 이 문의 문고리가 덜컹덜컹, 정말 문고리가 빠질 것처럼 흔들리는 거예요. 와, 이대로 가다가 부서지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죠. 생명의 위협을 느낀 이 두 사람은 정말 굳어서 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이 막 정신이 막 아득해지는 거예요. 어떻게든 이 정신을 붙잡고 있는데
대박.
또다시 모든 소리가 멈춘 거예요.
어.
퍼뜩 정신을 차리고 문을 살짝 열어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다행이다.
둘은 이제 화장실로 달려갔어요. 인형을 빼려고 딱 보니까 세숫대야에 넣어놨던 인형이 없어진 거예요.
응. 어?
내가 분명히 넣어놨던 이 인형이 없어지니까 얼마나 무섭겠어요. 민재 씨랑 희준 씨는 그대로 집을 나와서 달리기 시작해요. 그리고 민재 씨 집에 들어가서 덜덜덜덜 떨다가 기절하듯 잠들었어요.
응?
시간이 한두 시간 지났을 때쯤 희준 씨의 전화가 울리기 시작해요. 여보세요? 너 지금 어디야?
엄마,
너 네 친구랑 당장 이리 와!
엄마다.
어머니한테 불호령이 떨어진 거예요.
어.
간밤에 그 사건이 있었던 그 집으로 돌아갑니다.
예.
어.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무복을 그대로 입으시고는 대체 너 여기서 무슨 짓을 한 거야?
음.
소금을 막 뿌리시는 거예요.
어.
어.
아니 그냥 인터넷에 있는 거 찾아서 한 건데.
두 사람의 자초지종을 들은 어머니께서는 희준 씨의 등짝을 정말 막 세게 때리기 시작하셨대요.
응.
그리고 이제 어머니가 이 두 사람을 무릎을 꿇리고 재령굿을 하기
예.
아, 뭐, 뭐가 좀 씌웠나, 이게?
시작하셨대요.
이런 거?
심각한 일인가 보네.
재령굿은 이 혼령을 달래거나 제압하는 그런
어?
어.
굿이었던 거예요.
예.
음.
몇 시간의 굿이 이제 끝나고 난 다음에 어머니께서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뭐예요?
새벽에 이제 차를 몰고 막 집에 왔는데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는 순간 느낌이 뭔가 묘하더래요.
어. 네.
어.
서둘러서 현관문을 탁 열어봤더니 현관문 이 앞에 발자국 두 쌍이 떡하니
응?
아,
나 있더래요. 이 발자국이 화장실까지 쭉 이어져 있고 화장실에서 두 사람이 숨어있던 방까지 또 쭉 이어져 있었던 거죠. 그런데 그 방문 앞에 뭐가 있었는 줄 아세요?
예.
뭐 있었어요?
방문 앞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인형?
민재 씨랑 희준 씨랑 똑같이 생긴 남자 두 명이 식칼을 들고 시뻘건 눈으로 죽일 듯이 그 문을 쳐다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응. 어?
둘의 영혼이구나.
영혼.
마치 민재 씨랑 희준 씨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놀라서 아무 말도 못하는 민재 씨와 희준 씨에게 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요?
인형 배 안에 손톱을 넣는 건 인형에 사념을 불어넣는 거야. 근데 너네가 거기에 피까지 넣었으니 이 사념이 얼마나 증폭이 됐겠어.
음.
너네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영혼이 만들어진 거야. 하, 인형에 사람 이름을 붙이고 식칼을 놓고 간 건 날 좀 제발 죽여줘 라는 뜻과 다름없었다는 거예요.
와.
두 사람이 이렇게 어긴 세 가지 금기사항이 정말 강력한 사념을 가진 영혼을 불러낸 거죠. 그날 이후 민재 씨는 그렇게 좋아하던 주술에 대한 관심을 뚝 끊고 다시는 시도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야지.
남이 아닌 자기 자신을 저주해 귀신을 부르는 놀이, 나홀로 숨바꼭질. 미스터리한 현상과 심각한 피해가 잇따르고 있는 이 놀이가 최근 청소년들 사이에서 무섭게 확산되고 있다.
하고 나서 몸이 안 좋았어요. 귀신이 보이고 처녀 귀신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지금 당신의 자녀도 저주의 놀이를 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인형 속에 혼령을 실어 귀신과 숨바꼭질을 하는 위험한 놀이. 나 홀로 숨바꼭질의 실체와 그 속에 숨겨진 충격적인 비밀을 밝힌다.
그렇다면 학생들은 나홀로 숨바꼭질이란 놀이를 얼마나 알고 있을까?
네, 네, 인터넷에서 막 학교에서 하고 그러는데.
뭐 그게 유행이에요, 친구들 사이에?
네.
그거 인형도 따로 있어야 된다는데, 그 다른 저주 인형도.
인형이 없어졌다거나 그런 걸 많이 봤대요.
전국 각지의 학생들이 나홀로 숨바꼭질에 대해 잘 알고 있었고 이뿐만이 아니다. 심지어 이 놀이를 하던 중 기이한 소리, 인형의 움직임, 티비 채널의 변화 등 미스터리한 현상을 경험했다는 후기담이 끊이질 않는데, 이에 제작진은 믿을 수 없는 현상을 경험한 학생들과 전화 연결을 시도했다.
어떤 현상이 있었어요?
티비 소리가 약간 옹그러지고 어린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는데요. 왜 나가지고 노냐면서 약간 벌어가기도 했고요. 무서워서 끊으려고 일어나서 화장실로 달려가서 그 술을 뱉었거든요. 그런데 그 화- 인형 있는 위치를 보니까 실수자가 아니라 화장실 문턱에 있는 거예요.
다른 가족의 목소리거나 아니면 다른 가족이 그걸 옮겨놨거나 한 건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그때 가족들이 한 명도 없었어요, 저밖에. 제가요, 얼마 전에 나홀로 숨바꼭질을 했는데요. 막 숨어 있는데 발자국 소리 같은 게 들리고요. 그리고 그 뒤로 계속 한복 입은 여자 귀신이 티비 옆에서 절 쳐다보고 있고요.
중고등학생은 물론 초등학생까지 미스터리한 현상을 경험하고 있었는데, 나홀로 숨바꼭질, 도대체 어떤 놀이인 것일까? 이 놀이에 대해 잘 알고 있는 무속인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다.
음, 그거는 사실 일본에서 한 집단 종교에서 주술의 한 형태로, 그러니까 남을 해치기 위한 주술, 어떤 영을 불러들이기 위한 주술, 그것이 변형해서 우리나라에 이렇게 도착이 된 것 같아요. 뱃속에, 인형 뱃속에 쌀을 넣고 손톱, 발톱, 머리카락을 넣고 이렇게 칼로 찌르는 자세 자체가 영을 이렇게 불러들이고 자기 자신을 저주시킨다는 이 뜻이기 때문에 위험하죠.
나홀로 숨바꼭질을 직접 체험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여 그들을 만나 그 모습을 지켜보기로 했다. 보다 정확한 관찰을 위해 총 네 곳의 카메라를 설치하고 만일의 위험 상황을 대비해 무속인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새벽 세 시, 놀이가 시작됐다.
첫 번째 술래는 성훈이, 첫 번째 술래는 성훈이, 첫 번째 술래는 성훈이.
놀이의 규칙에 따라 모든 불을 끈 후 티비만을 켜두고
선덕이 찾았다, 선덕이 찾았다, 선덕이 찾았다. 두 번째 술래는 선덕이, 두 번째 술래는 선덕이, 두 번째 술래는 선덕이.
불러들인 혼령 때문에 생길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입안에 소금물을 머금고 미리 정해둔 곳으로 몸을 숨기는 체험자. 과연 미스터리한 현상이 나타날까?
그때 갑자기 무언가를 감지한 듯한 무속인.
테레비를 켜는 순간에 어떤 음, 나이 드신 어떤 남자분이 나오시는데요.
응. 어디서 어떻게 나오셨다고요?
이 테레비를 켜는 순간 여기서 툭 튀어나오셨어요. 하얀 손수건을 보여줘요.
티비 깜빡거려. 티비 깜빡거려.
어, 테레비 깜빡거렸다.
에?
테레비 깜빡거렸어요.
티비 깜빡거려.
여기 깜빡거려. 이거 봐요.
아, 이게 지금 이거 이게 연결이 제대로 안 돼서 그런 거예요.
깜빡거렸어요. 아니야, 아니야.
이 모니터가 깜빡인 거예요.
아닌데.
티비가 깜빡거리는 거야.
티비가
여기가 깜빡거렸어요.
에?
깜빡깜빡거렸어요. 티비가 깜빡거렸어요.
딸, 티비가 깜빡거려. 지금 봐요, 지금.
이거 봐요. 또 움직였죠?
이게 그런 거 아니야?
아니에요. 티비예요.
정말 티비 화면이 깜빡거린 것일까? 자, 이곳을 주목하세요. 문제의 티비가 있는 곳에 설치된 카메라에서도 같은 현상이 포착됐고, 그 순간 숨어있던 체험자도 느낀 이상현상. 느린 화면으로 보자 더욱 확연하게 티비에서 나타나는 미스터리한 현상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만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놀이가 끝났지만 티비의 이상현상은 멈추지 않고
어, 테레비 깜빡거렸네. 응, 깜빡거리고 있네. 맞네.
가만히 있을 때는요, 그대로 빛이 있었거든요. 가만히요. 근데 갑자기 그 빛이요, 계속 깜빡거렸어요. 티비가.
정말 이 미스터리한 현상이 나홀로 숨바꼭질 때문에 나타난 것일까?
미미 찾았다. 미미 찾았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시 한번 시도하는 체험자.
미미 찾았다. 두 번째 술래는 미미. 두 번째 술래는 미미. 두 번째 술래는 미미.
첫 번째 체험자와 같은 조건에서 놀이를 진행하는데
얘한테 나올까 말까 나올까 말까 계속 들어갔다 나갔다 하다가 지금 이렇게 여기로 벽까지 지금 걸어 나온 거. 근데 막 하하하하 하고 많이 웃는 거. 얘는 소리, 바람 소리 같은 거를 많이 들을 것 같은데 어떤 소리? 테레비 앞에 다가가는 거 보인다고. 조금 이따 반응 나타날 것 같아.
과연 또다시 미스터리한 현상이 나타날까? 한 시간이 경과했지만 아직까지 어떤 현상도 나타나지 않았는데
어떤 특별한 느낌 같은 게 있으셨어요?
그냥 약간 좀 어지러웠어요. 근데 문 안 건드렸죠? 안 건드렸어요?
응. 왜, 왜, 왜?
막 이렇게 이거 막 흔들리는 소리 나갖고 문 건든 줄 알았는데 발자국 소리 나와가지고요.
어.
일부러 저쪽에서 소리 내는 줄 알았는데.
어, 아니야, 아니야. 우리 아무도 안 했어.
아니야, 아무도 안 그랬어요.
진짜요?
어.
그거는 영가가 나타낼 수 있는 어떤 현상이에요.
에?
그런 소리는 내가 왔다라는 거는 발자국, 그다음에 문 두둥거림 이런 거는 소리 충분히 날 수 있어요.
응.
무속인조차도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충격적인 상황.
괜찮아요?
아 진짜.
에?
아 완전 놀랐어요.
에?
아 완전 놀랐어.
촬영 도중 아무런 이유 없이 저절로 꺼져버린 티비. 도대체 왜 이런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것일까? 혹시 다른 문제가 있었던 것은 아닌지 주변을 살펴보는데 제작진은 어떠한 원인도 찾지 못했고 그 무엇으로도 이 현상을 설명할 수 없었다.
네, 들어와요, 저는.
그리고 촬영 후 발견한 또 다른 이상현상. 보이십니까? 이유 없이 심하게 흔들리고 있는 화면.
자기의 존재 확인 이런 거 계속 존재되기 때문에 특히 이런 장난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계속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빙의화 될 수 있고 계속 쫓아갈 수 있어요.
일 년 전 체험한 나홀로 숨바꼭질로 인해 빙의가 된 사례자를 만났다.
몸에 좀 이상한 게 생겼다면서요?
귀신이 보인 처녀 귀신 같은 거. 침대에 이래 누워 있잖아요. 그러면 벽 쪽에서 그걸 쳐다보니까 그냥 멀미 나는 것 같으니까 하루 종일 뱅글뱅글 도는 것 같으니까 걸어 제대로 막 걷지도 못하고요.
어머님 되게 놀라셨겠어요? 보셨을 때?
그렇죠. 병원에 가니까는 증상은 없다지. 그래서 뭐 빙의가 아닌가 이제 이렇게 빙의 증상이랑 또 비슷하기도 하고. 그전에는 애가 학교에서도 잘 놀고 먹는 것도 그냥 그냥 잘 먹고 이제 밝게 깔깔거리면서 잘 지냈는데.
몸에서 나타나는 이상 증세가 나홀로 숨바꼭질 때문이라고 믿고 있는 모녀. 그들은 몇 개월 전부터 이곳에서 빙의 치료를 받고 있지만 쉽게 치료되지 않아 하루하루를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그래 친구들하고 같이 들어와서 혼자 들어와서 혼자. 영어 노래를 하다가 같이 묻어 들어왔다 이 말이야.
어느새 퇴마의식이 끝나고
나 좀 맑아진 것 같아.
이 놀이에 대해 하고 싶은 말이 있다는 엄마.
장난으로 시작한 게 이렇게 아이를 아프게 한 게 너무 힘, 힘들고요. 청소년 누구나 할 거 없이 이런 걸 안 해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하지 마세요. 아예.
미신적이고 주술적이고 초자연적인 거에 집착하게 되고 그걸 사실처럼 믿기기 때문에 학생들 정신적인 발달에 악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 귀신이 존재하건 존재하지 않건 이 놀이가 위험한 행위임에는 틀림없다.
자기 자신을 담보로 한 위험한 놀이, 나 홀로 숨바꼭질. 이제는 멈춰야 하지 않을까.